네, 안녕하세요. 저는 Fabulous의 빡훈
브릴입니다.
<laughs> 소울리스 브릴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쭈빼기. 저희가 가는 곳은 일산에 위치한 Reptile 코리아라고 하는 파충류 농장입니다. Reptile 코리아 사장님이랑은 중학생 때부터 저랑 인연이 있어서 어, 거의 한 십오 년, 십육 년 가까이 알고 지낸 사이고, 브릴 형이랑도 또 굉장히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이인데, 저희가 Reptile 코리아를 가는 이유는 과거에 브릴 형이 개인 사정 때문에 키우지 못했던 그린트리 파이톤을 잠시 맡겨놨습니다. 그 잠시가 몇 년이죠, 대략?
<laughs> 모르겠어요.
대략 한 육 년 정도, <laughs> 육 년 정도 랩코에 맡겨놨는데 저희가 요번에 다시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아마 로컬은 자야프라로 알고 있는데 또 육 년 동안 얼마나 멋지게 성장했는지 또 기대도 되고 한번 전경을 찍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바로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together. 네, 저희 지금 Reptile 코리아 농장에 도착했고, 아, 역시 국내 최대 규모의 농장답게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이제 랩코에, 여기 찍어도 되지? 리키방. 네, 여기는 Reptile 코리아의 리키에너스 성체들이 있는 곳이고, 와, 저는 여기 성체 전부 합사되어 있는 애들인데 여기가 전부 리키에너스입니다. 대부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죠. 여기는 이제 hatching한 리키 베이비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리키 베이비들. 랩코 사장님이 원래 유튜브나 이런 걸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또 흔쾌히 수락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랩코 사장님이 취미로, 대부분 여긴 취미로 키우신 애들이죠?
아, 네.
그쵸?
네.
네, 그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왜 나 안 나와도 된다더니.
아, 안 나왔잖아. 얼굴 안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랩코는 아무래도 이제 농장형인 곳이기 때문에 일반인 방문은 필히 꼭 연락 주시고 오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와, 여기 다 gecko입니다. 여기 다 크레. 와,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귀한 친구들도 많고, 이건 오늘 태어난 크레 베이비들이 또 여기 있네요. 오, 카푸치노 같이 생겼네요. 와, 진짜 너무 많습니다. 저희가 오늘 다시 데리러 가기로 한 그린트리들은 여기 있고요. 좀 이따가 저희 농, 아, 저희 매장으로 옮겨서 또 멋지게 세팅해 주겠습니다. 와, 이구아나, rhino 이구아나, singleback, 어, blue tongue.
정말 정말 너무 많아서 뭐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매장에 이제 도착을 해서 어, 데려온 아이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 주었습니다. 어, 보통 이제 뭐 피브이씨 파이프나 아니면 뭐 다른 봉 같은 걸 많이 이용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나무에 걸쳐 있는 것보다, 아, 매달려 있는 것보다 좀 이렇게 널쩍한 면적에 걸쳐 있는 게 조금 더 편, 어, 편하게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코르크 튜브를 활용해서 세팅을 해 주었습니다. 이제 오늘 데려온 두 친구는 이렇게 자야푸라 두 마리 다시 데려왔고, 어, 여기는 기존에 있던 아루입니다. 아루. 이렇게 그린트리 파이톤 같은 경우는 어, 로컬에 따라서 성체가 됐을 때 외형이 다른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white spot과 blue spot이 조금씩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세 마리. 그린트리 파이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올해 이제 케이알씨비를 한 열아홉 마리 정도 분양을 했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성체가 되면 다 초록색으로 바뀌고요. 어, 새끼 때는 노란빛과 붉은빛을 가진 상태가 일반적입니다. 근데 이제 크면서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는 저희 뉴칼레도니아 방인데 이 방이 한 이십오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그냥 실내 온도에 그냥 셋업을 해주었고, 온도가 조금 떨어지면 이제 요 위쪽으로 저희가 필름히터를 작업을 해서 필름히터를 켜줄 생각입니다. 네, 이상 육 년 만에 돌아온 그린트리 파이톤 세팅까지 보여드렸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